요즘 한국 사회에선 2030 세대 사이에 연애를 하지 않는 현상이 점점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정부가 결혼하면 2천만 원씩 지원금을 주겠다고 해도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연애나 결혼을 선택하지 않죠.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포비 운동이라고 불리는 움직임도 등장했어요. 이건 연애, 결혼, 출산, 성관계까지 모두 거부하겠다는 사회적 선언 같은 건데요. 특히 20대 여성들 사이에서 퍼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양해요. 경제적인 불안, 성별 갈등, 그리고 감정 소모에 대한 피로까지. 예전처럼 연애가 설레는 경험이라기보다 이제는 시간과 에너지를 아껴야 하는 대상이 되어버린 거죠. 심지어 정부에서 매칭 앱까지 만들어줬지만 반응은 차가웠어요. 그만큼 이 문제는 단순한 만남의 기회 부족이 아니라 더 근본적인 사회 구조와 가치관의 변화에서 비롯된 걸지도 모릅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사랑은 정말 선택이 아니라 사치가 되어버린 걸까요?